안 미끄런 데만 내가 밟고 갈라니까 일단 나만 따라와. 파란 이끼는 밟지 말고 저 그물 가에서부터 이렇게 그물 옆에서 캐는 사람도 있어. 바로 없으면 옮겨 다녀. 또 이제 여기서 자기는 캐. 여기서 이렇게 여러 왔다 갔다 하면서 캐. 여기가 바지락 바탕이니까.
아니, 그냥 하는 게 아닐 거 아니야.
어? 캐간 게 안 나오면 또 옮기고 옮기고 그렇게 캐는 거야.
뭐 이런 거 캐고?
어. 많이는 없을 거야.
아, 불편해.
그 바구니도 해야지. 바구니다가. 바구니도 담아야 돼. 나 갔다 올게. 캐. 안녕하세요, 체크범입니다. 오늘 또 석문방조제에 다시 나왔어요. 오늘은 어제와 다르게 바람이 몹시 세게 부네요. 자, 오늘 또 어제 남겨둔 키조개 잡으러 왔어요. <laughs> 키조개 어제 남겨둔 거 오늘 또 잡아가려고요. 오늘 몇 마리나 더 잡힐지 한번 열심히 해보겠습니다. 오늘은 저희 와이프하고 같이 나왔는데요. 와이프는 지금 일 번 모래톱에서 바지락 캐고 있어요. 저는 키조개 잡으러 삼 번 모래톱으로 갑니다. 자, 오늘도 열심히 한번 해볼게요. 자, let's go. 아, 이 도다리 새끼. <laughs> 광어, 광어인지 도다리인지. <laughs> 아, 새끼. 광어인가 도다리인가 굉장히 귀염이네요. <laughs> 살려주고요.
이게 무슨 게죠? 이런 게가 있어요. 음, 살려주고요. 여기가 삼 번 모래톱이네. 삼 번 모래톱. 여기가 이 번, 여기가 이 번이고, 여기가 삼 번, 삼 번 모래톱이에요. 아, 여기는 물이 색이 또 안 나오네. 물색이 안 나와요. 저쪽은 맑았는데 여기는 또 물이 흐려요. 더 빠지면 괜찮을려나? 아직 물이 흐려가지고 바닥이 안 보여요. 아, 키조개 하나 밟힌 것 같아요. 키조개 하나 밟힌 것 같아요. 하... 이걸로 콱 콱 찍어서 한번 잡아보려고요. 오늘은 일단은 물이 깊어가지고 야, 안 뽑혀. 어, 어, 잡았어요. <laughs> 이거 찍혀서 나왔어요. 어. 자, 오늘 첫수 했어요. 첫수. <laughs> 오늘 첫수 했습니다. 일단 꽝은 면했어요. 아마 오늘 오신 분들 중에서 아마 제가 제일 먼저 잡은 것 같아요. <laughs> 일단은 첫수 했어요. 아, 아이고. 이건 첫수. <laughs> 자, 또 한번 뒤져보고요. 살살. 발로 잡아야 돼, 발로. 물이 흐려가지고 안 보여요. 아, 또 있네. 예? 아, 또 있는 것 같아요. 여기 맞나? 맞는 것 같아요. 어? 작은데? 이거는 뭐지?
아이고, 이렇게 작은 것도 미안해. 이거 어떻게 하지? 이게 밟혔어요. 아우, 미안해. 이거 심어줘야 되겠는데. 여기다 일단 놔뒀다가 저기 물 얕은 데 가서 심어줄게 조금. 아, 미안해. <laughs> 물이 흐려서 아무것도 안 보여. 발루질. 오늘은 발루질 해야 돼. 현재는 발루질로 해야 돼. 발루질. 쿵짝쿵짝 스텝을 좀 밟을 줄 아시는 분들이 유리할 것 같아요. <laughs> 이건 뭐지? 이거는 소란가? 아유, 파도도 있고. 아, 말똥성게. 말똥성게. 뭐야? 아, 또 큰 거 밟혔어요. <laughs> 여기 또 밟혔어요. 자, 또 한번 찍어서. 하나, 둘. 아, 아, 밟혔어. 아, 세 마리째. 발로질로 세 마리. 한 마리 놓치고. 아, 발로질로 세 마리째. 아, 힘들어요. 잘 안 뽑혀. 또 쳐다보고요. 여기 또 한 마리 있네. 아씨. 아, 힘들어. 이거 뭐 깨졌네. 네 마리. 네. 아, 또 한 마리 밟혔어. 이거는 다섯 마리째. 다섯 마리 있어요. 오늘 다 발루질이에요. 여섯 마리, 여섯 마리. 여기 또 있어요. 일곱 마리 또 있어요. 여기 또 있어요. 일곱 마리, 여덟 마리. 여기 또 있어요. 바로 옆에 또 있네. 아홉 마리, 열 마리, 열 마리. 여기 또 있네. 열한 마리, 열한 마리. 아, 여기 한 마리. 열한 마리에서 이제 한 마리 봤어. 열두 마리, 열두 마리, 열두 마리.
네. 여기 또 있네. 어제 여기서 캔 자리 또인데 또 나오네. 두 마리에서 이제 열세 마리째. 열세 마리. 열세 마리. 열세 마리째. 하나 있는 것 같아. 우와, 이거 뭐 죽은 거야, 산 거야? 아이고, 죽어 있는 게 죽어 있는 게 이렇게 똑바로 박혀 있어. 아이고, 속았네. 하나 있는 거야. 아이, 간만에. 아이고, 아이고 힘들어. 아이고, 다 깨져. 아, 다 깨졌어. 간자만 먹을 거니까 열네 마리. 자, 간조 시간이 또 된 것 같아요. 자, 오늘도 어제와 같이 열네 마리. 근데 오늘은 어제보다는 좀 씨알이가 몇 개가 더 잘 자래요. 그래서 겨우 채우긴 채웠어요. 겨우 채우긴 채웠는데 어제보다는 씨알이가 좀 더 자네요. 어제하고 똑같이 열네 마리. 자, 오늘도 해루질 마치고 체크범 돌아갑니다. 저희 차는 저기 바지락 바탕에서 지금 바지락 캐고 있는데 몇 마리 <laughs> 얼마큼 잡았는지 <laughs> 모르겠어요. 아, 이거 뭐야, 이거 키조개가 또 두 개나 있네. 발에 두 개만 밟혔어. 동시에 오른발 왼발 동시에 밟혔어요. 자, 오른발 왼발 두 개 동시에 밟혔어요. 한번 캐보고요. 이야, 이거 뭔 일이죠?
예. 우와, 이거 뭐야? 웬일이, <laughs> 웬일이 나가는 중에, 나가는 중에 이거 대왕 키조개가 또 잡히네. 오른발 왼발 동시에 잡혔, 밟혔거든 지금. 아이고, 이거 오늘 또 이거 만통 되게 생겼네 이거. 잠깐, 열다섯 마리째 또 있어 이거 한 마리. 네. 오, <laughs> 이거 웬일. 열여섯 마리째. <laughs> 열여섯 마리째. 이거 웬일이. 오늘 또 드디어 만통 됐네 또. 이거 더 이상 안 들어가요 또. 아이고, 일단 이놈은 닫아놓고 물이 들어가니까 또 있나?